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무속인 오왕근 법사입니다.
네, 선생님. 제가 진짜 꿈을 너무 자주 꿔요. 저 하루에 한 번씩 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꿈을 많이 꾸는데 가끔씩 그 맨날 며칠 좀 같은 꿈을 꿀 때도 있어요.
네. 음. 음.
예. 혹시 그렇게 같은 꿈을 꾸는 게 혹시 뭐 조상님이 도와준다는 징조 같은 걸까요?
음. <laughs> 어, 꿈이 맞아요?
약간 좀 쓸모없는 꿈들이 너무 많아요. 네, 그 기억 안 나는 꿈도 있고, 네, 그냥 아, 꿈을 꿨는데 무슨 꿈이지 하는 꿈들도 너무 많고, 그러니까 한 번은 뭐 제가 관심 있어 하던 주식이 오르는 꿈을 꿨는데 그때 샀어야 되는데 안 샀더니 진짜 오른 적은 있었거든요.
어, 기억 안 나는 꿈들, 어, 예, 어, 음, 음.
네, 그래서 네.
오, 맞아요. 예. 어, 오늘은요, 몇 날 며칠 반복되는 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우리는요, 엄청난 무의식이라는 걸 갖고 있습니다. 이제 꿈이라는 직관을 통해서요, 앞날에 일어날 일들을 갖다가 미리 예견을 하고, 어, 방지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알아차림도 할 수가 있는 영역이 사실은 꿈입니다. 근데 우리가 거기다 해몽을 제대로 하지를 못하고 해석을 못하다 보니까 어, 꿈에서 알려준 대로 하지 않고 후회하는 경우를 되게 많이 봤어요. 어, 여러분, 꿈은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첫 번째는요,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어떤 예지몽, 어, 선몽을 꾸는 걸로 우리가 분류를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어, 현재 내 자아 상태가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하면은 꿈속에서 그게 내재되어서 발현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내가 현재 꿈이 굉장히 잘 맞아 평소 때, 그러면 예지몽이구나 선몽이구나, 어, 좀 조심해야 되겠구나, 좀 이렇게 알아차리시면 되고, 어, 꿈이 잘 안 맞는다, 근데 꿈자리가 심란하고 몇 날 며칠 반복이 됐어, 그런 분들은요, 아, 내가 지금 되게 마음이 불안하구나, 좀 편안하게 마음을 먹을 수 있게 조금 내려놔야 되겠다, 그렇게 생각을 좀 하시면 됩니다. 음, 제가 저희 신도님 얘기를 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이분이 몇 날 며칠 같은 꿈을 꿉니다. 어떤 꿈을 꾸냐면 꿈에서 아기를 잃어버려요. 자꾸. 그러니까 얼마나 애기 놀래. 애기랑 같이 어, 유치원에 갔다가 애기는 찾을 수가 없고, 그리고 그 다음 날도 또 애기를 잃어버리고, 마지막 날에는 애가 자꾸 울어. 우는데 애가 어디 있는지 찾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여자분이 어, 결혼을 안 했어요. 어, 애기가 현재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게 꿈이 사실은 되게 찝찝하고 되게 소름이 돋잖아요. 그리고 원래 옛말에 꿈에서 아기를 보면은 근심이 있다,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. 삼 일 내내 이제 그런 꿈을 꾸니까, 아, 나는 아이도 없는데, 아, 그냥 개꿈이겠지 하고 그냥 그렇게 넘겼어요. 근데 마지막 날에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법사님, 제가 이번 꿈이 너무 조금 범상치가 않아서요.
어, 아기가 우는 꿈을 잃어버리는 꿈을 삼 일째 꿉니다. 혹시 저한테 뭐 큰일이 있는 건 아니겠죠? 이렇게 물어보는데, 어, 큰일이 있는 거 맞다. 어, 이 큰일이라는 게, 어, 너에게 안 일어날 수도 있고 너의 가족 중에 굉장히 울 일이 있거나 슬플 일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징조니까 아버지 어머니한테 전화해보고 형제들한테 전화 한 번씩 돌리거라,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, 어, 언니한테 전화를 했대요. 근데 이 언니가, 어, 늦게 결혼을 해서 어렵게 임신을 한 상태였습니다. 근데, 어, 임신을 했는데도 왜 생기가 걸려있기 때문에 쉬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 노산이고 늦게 임신을 한 경우에는 안정이 될 때까지 사실은, 어, 힘든 일을 하면 안 돼요. 근데 이 언니가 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서 좀 일을 했다고 해요. 근데 생각지도 않게, 어, 트렁크에서 친구가 임신을 했으니까 사과를 선물로 준 거야. 그래서 그 사과 박스를 들어버린 거야. 무겁게. 그 사과 박스를 들고 왔는데 좀 배가 안 좋더래요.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밑에서 하혈을 했던 거예요. 그래서 그 어렵게 가진 애가 유산이 된, 어, 그런 사실은, 어, 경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여자분이 후회를 하는 거예요. 아, 내가 진작에 그날 꿈을 꾸고 첫날에 언니한테 이 얘기를 해줬더라면은, 어, 진짜 아기를 살릴 수 있지 않았을까 하고 엄청 안타까워하고 미안해하는 거를 제가 봤습니다. 맞습니다, 여러분. 평소 때 꿈이 잘 맞으면요, 음, 그 꿈을 갖다 간과하시면 안 돼요. 아, 뭐가 나한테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징조구나 생각을 하시고 주위 사람들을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. 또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, 돌아가신 아버지가 자꾸 꿈에 보이는 거예요. 근데 하루만 보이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씩 자꾸 걸쳐서 보여. 여러분, 반복되는 꿈이라는 게 그냥 삼 일 내내 똑같은 꿈을 꿀, 꿀 수도 있지만은 일주일에 한 번씩 똑같은 그런 메시지가 나한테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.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꿈에 자꾸 보이는 거야. 일주일에 한 번씩. 절에서 사십구제도 지내고 천도제도 지내는데 왜 이렇게 꿈에 보일까? 근데 이 여자분이 좀 직관 있고 신기가 있어요. 아, 느낌이 아버지가 못 가신 것 같다. 그래서 저한테, 어, 이제 지방에서 천도제를 올려달라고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시기에 맞물려서, 어, 이 집안의 아이가 자꾸 방황을 하는 거예요. 갑자기 좀 사고를 치고 말을 안 듣고 분노 조절 장애가 있어서 아, 되게, 어, 좀 걱정을 하고 있었고 정신과를 데려가 봐야 되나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점사를 보다 보니까 아버지의 혼신이 가지를 못해서 차손궁에 머무는구나. 아버지를 잘 달래서 극락천도를 해주거라. 이런 공수가 나왔습니다. 그렇게 해서 아버지를 갖다가 잘해서 이제 보내드리고 나서, 어, 이 여자분의 마음도 안정이 됐고, 그리고, 어, 방황했던 그 아이의 어떤 그런 사고라든가 어떤 감정 같은 것도 많이 안정이 돼서 지금은 되게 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이 조상님이 꿈에 보이는 것도요, 어, 무언의 메시지예요. 내가 편안하게 있으면 편안한 모습으로 보이고, 어, 조상님이 조금 힘들면 힘든 모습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편안한 모습으로 보인다고 하더라도요, 내가 딱 아침에 일어나서 마음이 찝찝하고, 아, 우리 아버지 어머니, 우리 할머니가 못 가신 것 같아, 그런 생각이 들면요, 그냥 이걸 넘기지 마시고요. 예, 복을 주려는 메시지일 수도 있어요. 내가 너에게 이렇게 살려주려고 왔는데 나를 알아주지 않으니까 나는 그냥 간다, 이렇게 가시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 꿈에서 주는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, 약간 느낌이 오고 어, 뭔가 찝찝한 생각이 들면요, 전문적인 무속 선생님을 찾아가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걸 갖다가 추천드립니다. 오왕근 법사도요, 개인적으로 꿈이 굉장히 잘 맞아요. 그래서 꿈자리가 되게 심란하고 안 좋은 꿈을 꾸면요, 예정되어 있는 일정을 갖다가 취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백 퍼센트 트러블이 생겨요. 백 퍼센트 안 좋은 일이 생기고 운전을 하고 가다 꼭 분명히 짜증나는 일이라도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 꿈이라는 영역은 우리가 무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반복되는 꿈에 대해서 좀 찝찝하고 마음이 안 좋다면요, 전문적으로 상담을 받아보시는 거를 오왕근 법사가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